디트리히 본회퍼는 20세기 독일의 대표적인 루터교 신학자이자 나치 독재에 맞서 싸운 저항 운동가입니다. 그는 신학뿐 아니라 윤리 실천, 순교의 삶으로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에게 깊은 영향을 준 인물입니다. 그는 1906년 2월 4일 독일 브레슬라우 현재 폴란드 브로츠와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카를 본회퍼는 유명한 정신의학자였고 본회퍼는 8남매 중 여섯째로 자랐습니다. 가정은 지성적이며 기독교적 분위기였습니다. 그는 17세에 신학 공부를 시작하여 튀빙겐 대학교, 베를린 대학교 등에서 신학을 전공했습니다. 21세에 교회 공동체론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1930년에는 뉴욕 유니언 신학교에서 유학하며 흑인 교회와 사회 정의에 대한 시야를 넓히게 됩니다. 그는 1933년 히틀러 집권 시기에 나치가 정권을 잡자 본회퍼는 이에 강하게 반대하여 고백교회 창립 멤버로 활동하며 나치의 국가교회에 대항하였습니다. 파켄발트 신학교 운영하며 나치에 순응하지 않는 신학자와 목회자들을 훈련시키는 지하 신학교를 운영하였습니다. 그는 대표 저서 제자도에서 값싼 은혜와 값비싼 은혜 개념을 제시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강조하였습니다. 그의 저서 윤리학은 그의 가장 깊은 신학적 성찰로 그리스도인의 책임과 행동을 고민하게 합니다. 본회퍼는 평화주의자였지만 현실 속 히틀러 정권의 극악함을 목격하면서 히틀러 암살 계획에 가담하게 됩니다. 이것은 친척들이 포함된 독일 저항 조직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1943년 체포 이후 2년간 수감 생활을 하며 옥중서간을 남깁니다. 그는 1945년 4월 9일 플로센비르크 수용소에서 히틀러의 명령으로 교수형에 처해집니다. 처형 2주 후 독일이 항복하면서 전쟁이 끝납니다. 본회퍼의 삶과 신학은 오늘날에도 큰 영향을 주며 대표 저서로는 제자도, 윤리학, 옥중서간 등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그의 신앙 고백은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신학자, 행동가, 순교자로 기억되며 교회와 사회 정의를 연결한 실천적 신학의 상징적 인물입니다.